안녕하십니까? 우익, 우파, 보수를 응원하는 깡패 시사입니다. 오늘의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수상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금 무엇을 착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문재인 정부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의 이번 급작스러운 디엠지 회동의 진정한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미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의 만남은 비핵화 논의가 충분히 이뤄지지 않은 북한 김정은은 내부 결속을, 미국 트럼프는 재선을 목적에 둔 만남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지만 문재인 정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단순한 생각 차이일까요? 아니면 진짜 의미 부여를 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문재인 대통령은 칠월 이일 청와대에서 주재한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의 판문점 만남과 관련하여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지난 일요일 우리 국민들과 전 세계인들은 판문점에서 일어나는 역사적인 장면을 지켜봤다며 정전협정 육십육 년 만에 사상 최초로 당사국인 북한과 미국의 정상이 군사 분계선에서 두 손을 마주잡았고 미국의 정상이 특별한 경호 조치 없이 북한 정상의 안내로 군사 분계선을 넘어 북한 땅을 밟았다고 스스로 감격에 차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남북미 정상의 삼자 회동도 이루어졌으며 이로써 남북에 이어 미북 간에도 문서상의 서명은 아니지만 사실상의 행동으로 적대 관계의 종식과 새로운 평화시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선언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며 앞으로 이어질 미북 대화에 있어서 늘 그 사실을 상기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면서 대화의 토대로 삼아나간다면 반드시 훌륭한 결실이 맺어질 것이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의 이번 회동이 문재인 정부에게 큰 감동이라도 준 것일까요? 문서상의 서명은 아니지만 사실상의 행동으로 적대 관계의 종식이라는 발언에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비핵화에 관련한 자세한 논의조차 되지 않았고 예정되어 있었던 만남이 아니었기에 실질적인 비핵화 논의는 힘들었을 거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지금 문재인 정부의 이 같은 입장 표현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북한 김정은의 계속된 요구, 대화의 중재자 역할을 잘 해냈다는 걸 강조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문재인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군사분계선 이십오 미터 거리의 최전방 지피인 오울레 초소를 방문한 사실을 언급, 강조하며 한미 양국의 대통령이 함께 디엠지를 방문한 것과 양국 대통령이 군복이나 방탄복이 아닌 양복과 넥타이 차림으로 최전방 지피를 방문한 것도 사상 최초라고 강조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의 회동에 관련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문재인 정부의 이번 입장 표현은 마치 금방이라도 북한 김정은이 비핵화를 선언하고 한반도의 평화가 찾아오기라도 할 것 같은 긍정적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빠뜨리지 않고 강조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경제 측면인데 목적을 숨길 수 없었던 것일까요? 군사분계선으로부터 불과 사십 킬로미터 거리의 서울과 수도권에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거주하고 있으며 서울에만 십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상시적으로 거주하고 있다는 상황을 설명하며 눈앞에 뻔히 보이는 개성공단이 남북 경제와 우리의 안보에 가져다 주었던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고 밝혔는데요. 개성공단이 가동되면서 대한민국의 안보에 직접적으로 발생했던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는지 의문이 발생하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오히려 북한 측의 일방적인 개성공단 폐쇄로 당황했던 대한민국 정부 아니었던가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완성되지 않은 지금 개성공단 재개 및 금강산 관광 재개는 대한민국에 더 큰 위협으로 되돌아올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의 돌발 만남에 흥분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발생한 모든 일들을 정상들 간의 신뢰뿐 아니라 판문점 일대 공동경비구역이 비무장화되는 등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이 크게 완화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제가 평소에 늘 강조해왔던 것처럼 남북관계의 개선과 북미 대화의 진전은 서로 선순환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며 이번 미북 정상 간 판문점 회동이 성사된 과정을 언급, 미북 정상이 보인 상상력의 힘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감동시킨 미북 정상 간의 판문점 회동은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를 통한 파격적인 제안과 김정은의 가감한 호응으로 이루어졌다면서 그 파격적인 제안과 가감한 호응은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상상력의 산물이고 기존의 외교 문법 속에서 생각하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니 그 상상력이 세계를 놀라게 했고 감동시켰으며 역사를 진전시킬 힘을 만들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상상력은 문화예술이나 과학기술 분야뿐 아니라 정치 외교에도 못지않게 필요하기에 특히 중대한 국면의 해결을 위해서는 상식을 뛰어넘는 상상력이 필요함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문재인 정부가 북한 비핵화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런 상상력 때문이었을까요?
그런 상상력 때문에 대한민국의 경제와 안보가 지금 이 상황인가요? 고임금 정책으로 인해 하루가 멀다 하고 폐업하는 자영업자들과 노사와의 갈등, 이 모든 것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주문하고 추진했던 문재인 정부의 결과물이 아니었던가요? 홍준표 의원은 김정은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만남과 관련하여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문정권은 트럼프나 불러들여 판문점 쇼나 벌리고 있고 일부 언론들은 마냥 들떠 환호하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대한민국이라고 밝혔는데요. 북핵마저 폐기 대신 동결로 결말이 나면 한반도 재앙은 참담하게 시작된다면서 디제이 노무현 정권이 북핵 개발 자금을 제공했다면 문정권은 북핵을 완성시키는 여적죄를 범했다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다고 주장하며 올해 초부터 한일 관계 경색이 한국 경제에 큰 위험 요인이 될 것이라고 수차례 경고했으며 좌파 갑질 정책이 수출과 내수 모두 치명적인 타격이 될 것이라고 예측해왔던 것이 현실화된 시점이라며 한일 양국의 갈등 상황에 관련해서도 입장을 드러냈는데요. 김문수 전 경기지사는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판문점에 보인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은 김정은의 대변인이라기보다는 법정 밖의 변호인 같았다며 대변인 축에도 끼지 못하는 개평꾼 같다고 비꼬았는데요. 촉진자, 중재자, 중간자가 이것이냐며 온 국민의 낯을 화끈거리게 만드는데도 꾸짖는 언론이 하나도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도 막말 비난을 받지 않으려 말조심만 하고 있고 문재인 패싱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패싱이 전세계 톱뉴스인데도 불구하고 외치는 야당도 언론도 모두 사라져버린 대한민국이라며 강력하게 비난했는데요. 싱가포르도 하노이도 아닌 대한민국 자유의 집에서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은 바깥에 세워두고 트럼프와 김정은이 정작 북 핵미사일 폐기는 한마디도 안 하는 정치 노름을 할 수 있냐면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나라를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고 있고 자유한국당은 내년 선거에 표 얻을 만한 처신만 골라하고 있다고 정부와 야당을 동시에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주장하는 지금 입장과는 굉장히 상반된 주장이 아닐 수 없는데요. 여러분은 문재인 정부와 홍준표, 김문수 의원 누구의 목소리에 공감을 하십니까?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북한은 수많은 핵무기와 군사력 개발에 증강하고 있고 대한민국을 최우선적으로 위협하는 나라이며 문재인 정부가 진행하고 있는 북한에 대한 원조나 지원은 결국 위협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문재인 정부 훈풍이 불고 있기 때문일까요? 유엔 안보리 북한 제재 결의 위반 혐의로 국내에 억류 중인 선박 네 척 중에 두 척이 선주의 재발 방지 약속을 받고 풀려난다고 합니다. 외교부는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안보리 산하 대북제재위원회가 우리 정부의 억류 선박 네 척의 처리 요청에 대해 칠월 일일 선주의 재발 방지 확약하에 선박 두 척의 방면을 승인했다고 합니다. 유엔이 금지하고 있는 불법 환적을 한 선박을 재발방지 확약이란 명목하에 아무런 조건 없이 풀어준다는 것인데요. 재발방지 확약이라 이건 무슨 실효성 있는 대책인가요? 왜 지금 시기에 북한의 불법 환적으로 적발된 선박의 방면을 문재인 정부는 요청했던 것일까요? 우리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며 문재인 정부의 향후 행동과 대응에 관련하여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누구의 목소리를 응원해야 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